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도 122회 서술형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는 마리나 부잔교 시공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122회 3교시 서술형 5번 문제가 되겠고요. 문제를 먼저 보면은 마리나 계류시설 중 부잔교의 제작 하나 물어봤죠. 설치 두 개를 물어봤고 시공시 고려사항 세 개를 물어봤습니다. 이 문제는 대제목을 잡으실 때 제작, 설치, 시공시 고려사항을 각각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작, 설치를 묶고 시공을 잡던지, 아니면 제작을 따로 하고 설치, 시공 묶어서 하든지 대제목을 두 개로 가셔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개요부터 보시면은 부잔교 제작 시 고려사항, 설치 시 고려사항, 시공 시 고려사항 요렇게 각각 잡았습니다. 그래서 강재 제작성이라든가 볼트 재질이나 설치 시 고려사항은 물속에 잠기는 부위 부식 속도라든가 맨홀 설치, 시설물의 안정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시공 시 고려사항은 해상 환경이나 연결 도교, 조절탑, 앵커, 체인 이런 거를 언급을 좀 했습니다. 처음에 마리나 계류시설 전체를 한번 언급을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계류시설, 외곽시설, 수역시설 이렇게 해가지고 계류시설 안에 부잔교가 있고 나머지도 내가 이렇게 분류를 명확하게 알고 있다. 요거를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마리나 계류시설 중에 부잔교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계류 앵커가 이렇게 있죠. 체인이 이렇게 있고 폰툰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가운데를 연결해주는 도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락교 이렇게 있고, 여기에 하나 더 한다 그러면 조절탑 이런 것도 쓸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구성 요소가 이렇게 된다는 거를 처음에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게 되겠습니다. 부잔교의 제작 시 고려사항을 보시면은 각형 선형 제작 검토를 한다. 그 다음에 함선의 선수나 선미가 하부 안정성을 확보하는지, 그 다음에 볼트를 사용할 때는 가급적이면 스테인리스를 제작을 한다. 왜냐하면 이제 부식 때문에 그렇죠. 볼라드나 비트를 재질 같은 경우에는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을 사용을 한다. 개선 용접부는 RT나 UT 초음파 검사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함선 내부의 누설 검사나 제품의 성능 검사도 병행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치 시 고려사항인데요. 그 문제를 접했을 때 설치하고 시공하고 같은 말 아니야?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설치 시공이 약간 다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물속에 잠기는 부위 있죠. 이런 건 전기 방식을 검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함선 내부의 유지관리나 보수를 고려해서 격벽에 맨홀을 설치한다. 이렇게 부수적으로 설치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선의 고정시설물을 선정을 할 때는 시설물의 안정성이라든가 유지관리 편의성을 고려를 해야 된다. 조절탑을 설치할 때는 작용하중의 안정성이나 보수시 도교라든가 함선 철거를 할 때 용이성을 고려를 해가지고 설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부수적인 그런 시설물 같은 거 있죠. 이런 거를 설치를 할 때 뭘 고려를 해야 되냐, 그걸 물어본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시공식으로 사항을 약간 폭넓게 접근을 좀 해야 되는데 설계, 시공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물론 설계에서 여러 가지 검토를 할 수가 있죠. 뭐 지진력도 검토할 수 있고 액상화도 검토할 수 있고 이런 말도 쓸 수 있고요. 좀 더 저는 수치화를 집어넣기 위해서 흐름은 0.5m/s, 파고는 1m 이하의 위치를 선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수치화를 좀 넣어봤고요. 시공할 때는 대상 선박의 종류나 크기, 수심, 파랑 이런 걸 검토를 해야 되고, 연결 도교 같은 경우에는 폭은 2에서 6m, 지간은 10에서 30m를 검토를 해야 된다. 강재 제작 시 부식 대책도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때 도장이라든가 부식 속도 이런 것도 검토해야 되고요. 앵커 선정을 할 때는 앵커가 강재가 있고 콘크리트가 있습니다. 이걸 할 건지 요걸 할 건지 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계류 체인 같은 경우도 이것도 너무 당기면 이제 인장력이 막 세져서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장력에 주의를 해서 시공을 해야 되고, 연결 도구의 힌지부가 또 파손될 수가 있고, 조절탑 같은 경우에는 시공 위치를 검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자세하게 좀 써봤습니다. 요거는 참고를 해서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 페이지는 시공까지 이제 언급을 했으니까, 그러면 뭐가 있죠? 유지관리가 있죠. 유지관리를 언급을 좀 해봤습니다. 보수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봤는데, 유지점검 같은 경우에는 함선의 이상 유무, 그러니까 외부 손상이나 침수가 있느냐, 고정시설물 같은 경우에는 체인의 장력 상태라든가 볼트 체결은 이상이 있느냐 없느냐, 도교는 볼트 체결, 와이어 로프나 체인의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조절탑 같은 경우에는 올리고 내리는 권양기나 감속기가 있겠죠. 요런 게 작동을 하느냐. 그 다음 보수 방안 같은 경우에는 주기는 4년에 1회, 내부 도장은 4에서 8년에 1회 한다. 보수 방법인 경우에는 이제 부식되거나 이럴 때는 그 부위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다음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즉시 도장을 해야 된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하도부터 상도까지 뭐 255 마이크로미터를 했다. 이런 식으로 수치도 써주시면 좋고요. 전기 방식 같은 경우에도 전기 방식 교체 시 강재 잔존 수명을 고려해서 해야 된다. 이런 게 되겠습니다. 자, 맺은말도 제가 이제 좀 써봤는데 기술적인 부분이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제작이나 시공할 때 해양오염이 유발되는데 왜 그러느냐? 녹이나 도장 부식이 발생해서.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친환경 도장이라든가 알루미늄 부잔교 같은 표준화, 보고 활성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관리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알루미늄 부잔교 같은 이런 것들을 국제 특허로 확대를 해야 된다. 그래서 국토교통부라든가 공공기관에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강소기업을 육성하고 적극적으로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중립성을 띄어서 이렇게 작성을 좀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풀어봤는데요. 이 부잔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 서술형에서 좀 잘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오는데 요번에 122회 때 이렇게 나왔는데 요번 기회에 이게 부잔교가 나왔으니까 제가 좀 자세히 풀었으니까요. 이 내용을 한번 보시고 부잔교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